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직장인 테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3년 6월 기준 필리핀 입국 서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준비해야 하는 입국 서류와 코로나 검사 필요 여부 등 정리해볼 생각이고요. 검역 정보 입력 시스템인 이트래블 등록 방법도 함께 알아볼 건데요. 이번에는 휴대폰으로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휴대폰에서 신청하는 걸 영상으로 촬영해봤습니다. 예전 4월 업데이트 이후로 크게 바뀐 부분은 없지만 소소하게 이트래블 항목들이 바뀐 게 있어서요. 이 부분 업데이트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3년 6월 기준 필리핀 무비자 입국 요건은 첫 번째, 6개월 이상 유효기간 남은 여권, 두 번째, 필리핀 도착일 기준 30일 내에 귀국하는 왕복 항공권, 세 번째, 코로나19 영문 백신 접종 증명서 또는 신속항원검사 음성 확인서, 네 번째, 이트래블 등록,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여기서 여권과 왕복 항공권은 당연히 준비하셨을 테니까요. 빠르게 넘어가고요. 세 번째, 영문 백신 접종 증명서부터 살펴볼게요. 필리핀은 코로나 백신 2차까지, 얀센의 경우 1차까지 맞으셨으면 따로 코로나 검사 없이 입국을 하실 수 있는데요. 코로나19 영문 백신 접종 증명서를 준비하는 방법은요. 네이버에서 영문 백신 접종 증명서를 검색하시거나 설명란에 링크해드린 정부24의 예방접종 증명으로 들어가셔서 발급 버튼 누르시고요. 비회원 신청하기를 눌러줍니다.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에 체크를 해주시고 하단에 비회원 신청 정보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하단에 있는 보안코드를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개인정보가 잘 들어갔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증명서를 영문으로 꼭 바꿔주세요. 여권 정보 활용에 동의해 주시고요. 영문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검색을 누르셔서 도로명 주소 입력해 주시면요. 자동으로 영문으로 변환이 되어서 입력이 됩니다. 아래에 상세 주소만 추가로 기입해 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서 민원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인증을 요구하는데요. 간편 인증 누르시고 편한 민간 인증서를 선택하셔서 인증을 완료하시면 이렇게 예방접종증명서가 발급이 되고요. 문서 출력 버튼을 통해서 영문 백신 접종 증명서를 인쇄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인쇄하기를 누르신 다음에 프린터를 PDF로 저장으로 바꾸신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면 PDF 파일로 생성이 되거든요. 필요하실 때마다 인쇄만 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일부 국가에 입국하실 때는 파일로 업로드하라는 국가도 있으니까요. 그럴 때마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혹시 백신을 접종하지 않으셨다면 24시간 이내에 검사한 신속 항원검사 영문 음성 확인서를 준비하시면 되고요. 미성년자의 경우는 동행하는 부모와 같은 조건으로 입국이 가능하니까요. 부모님들께서 백신 접종을 하셨다면 자녀분들은 백신을 맞지 않으셔도 신속 항원검사 영문 음성 확인서 없이 입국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영문 가족관계증명서를 꼭 소지하셔야 하는데요. 영문 가족관계증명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먼저 정부24로 들어가셔서 증명서 발급에서 영문 증명서를 누르시고 개인정보를 입력하시고 본인 인증을 하신 다음에 발급 대상자는 가족을 눌러서 여기에 나오는 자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자녀가 없어서 안 뜨긴 하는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표시가 될 거예요. 그리고 3번에서는 영문 성명 활용에 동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4번 주민등록번호는 전부 공개, 5번 수령 방법은 직접 인쇄, 6번 신청 사유는 여행, 미성년자 보호자 증명을 누르시고 아래 신청하기를 눌러서 인쇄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서류들은 다 준비가 됐나요? 그러면 2023년 6월 기준 이트래블을 등록하러 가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이트래블을 검색하시거나 본문에 링크되어 있는 etravel.gov.ph로 들어가 주세요. 먼저 Foreign Passport Holder를 선택해 주시고요. Travel Type에는 Arrival, Transportation Type에는 Air를 선택해 주시고요. 입국일을 선택해 주세요. 입국일은 한국에서 비행기를 탑승하는 날짜가 아니라 필리핀에 도착하는 날짜입니다. 밤 비행기 타시는 분들은 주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엔 메일 주소를 두 번 입력해 주시고요. 밑에 체크 한번 해주시고 Continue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는 개인정보를 입력하는 페이지입니다. First name에는 이름, last name에는 성을 입력해 주세요. Passport number에 여권번호 입력해 주시고요. 섹스는 성별입니다. Male은 남성, female은 여성이니까요. 알맞게 선택해 주세요. Birth date는 생년월일을 선택해 주시고요. 국적, citizenship에는 South Korean, 태어난 국가 country of birth는 Korea Republic of를 선택해 주세요. 다음 occupation은 직업인데요. 이게 원래 4개, 5개밖에 없었는데 직업이 엄청 세분화되었습니다. 한 5, 60개 되는 것 같아요. 가장 보편적으로 쓰는 거 몇 개 알려드릴게요. 먼저 직장인이신 분들은 맨 아래로 내리셔서 worker, laborer를 선택해 주시고요. 은퇴하신 어르신분들은 retired, pensioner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주부이신 분들은 housewife 선택해 주시고요. 학생이신 분들은 student, minor를 선택해 주세요. 전화번호는 010부터 차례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Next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페이지는 현재 거주하는 곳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는 곳인데요. Country에는 Korea Republic of를 선택해 주시고요. 나머지 주소를 영문으로 입력해야 하는데 백신 접종 증명서에 적힌 영문 주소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게 없다면 네이버에서 영문 주소를 검색하면 한글 주소를 영문으로 친절하게 바꿔줍니다. 이 부분 복사해서 입력해 주시면 되겠네요. Next. 네 번째 페이지는 필리핀에 도착하는 날짜부터 입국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는 곳입니다. 먼저 필리핀 입국일을 선택해 주시고요. Country of Origin은 Korea Republic of를 선택합니다. 여행 목적, Purpose of Travel은 Holiday, Pleasure, Vacation을 선택해 주세요. 무비자 입국은 대부분 여행이니까요. Traveler Type은 승객인 Aircraft Passenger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 아래에는 이용하시는 항공사와 편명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대한항공 코리안에어와 편명 KE615를 선택했습니다. 제대로 적으셨다면 하단에 있는 도착 공항 정보가 자동으로 완성이 됩니다. 혹시 다르다면 편명이 다른 건 아닌지 먼저 체크해 주세요. Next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페이지는 필리핀 내에서 이용하시는 숙박업소에 대한 정보인데요. 호텔 리조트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호텔명이나 리조트명을 검색하시면 정보가 뜹니다. 혹시 예약하신 호텔이 검색이 안 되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대체할 수 있는 호텔명 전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인의 집에서 머무실 예정이라면 residence를 선택해서 상세 주소까지 다 적으시면 됩니다. 마지막 contact information은 연락처인데요. 보통 호텔이 검색되시면 거기에 전화번호가 보일 거예요. 그걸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Next. 여섯 번째 페이지는 검역 정보를 입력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백신을 2차까지 다 맞으셨으면 yes를, 안 맞으셨으면 no를 선택해 주시고요. No를 선택하셨다면 출국 24시간 이내에 코로나 신속항원 검사 완료하시고 음성 확인서를 들고 비행기에 탑승해 주세요. 다음 질문들은 30일 이내에 방문한 국가가 있으면 적으라는 거랑 코로나 확진자와 접촉했냐, 증상이 있었냐, 원숭이 두창에 걸렸냐, 뭐 이런 건데요. No 해주시고요. 30일 이내에 아팠냐는 질문에도 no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Next로 넘어가셔서 마지막으로 작성한 내용들을 더블 체크해 주시고요. Submit 누르시면 Congratulation 한번 떠주고요. QR코드가 발급이 됩니다. 여기서 QR코드는 백신 접종이 완료되어 따로 검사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저처럼 녹색으로, 백신 접종이 완료가 안 돼서 코로나 검사 음성 확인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빨강색으로 나오게 된다는 걸 참고해 주세요.
미성년자 중 백신 접종을 안 하신 분들은 일단 붉은색으로 뜨거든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동행하는 부모님께서 접종을 완료하셔서 녹색 QR이 뜨셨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영문 가족관계증명서랑 본인의 녹색 QR을 입국하실 때 보여주시면 접종을 완료하지 않은 자녀분들도 함께 별도의 코로나 검사 없이 입국하실 수 있습니다. 확실히 예전보다 간단해진 이트래블 신청. 하지만 필리핀은 아직까지도 코로나 방역을 유지하는 거의 유일한 국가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제 6월이 되었고 사실상 6월부터 9월까지는 우기라서 필리핀의 손님들이 많이 줄어드는 시기인데 우기가 끝나고 필리핀에 놀러갈 그때쯤에는 방역 절차도 훨씬 간소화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여행하는 직장인 테디였고요. 필리핀 여행 준비 잘 하시고 즐거운 여행 되셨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